자, 일단 아시아, 아시아권 소식부터 보겠습니다. 아시아권 하면 일단 뭐 중국 소식부터 보죠. 자, 일단 뭐 중국 소식인데, 중국 쪽은 北京多人集中隔离超过十四天后确诊. 어, 베이징에서는 지금 코로나가 또 재확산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어, 단체로 이렇게 격리를 시켰다가 이제 십사 일 동안 아무 일도 없었는데 십사 일 후에 확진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하, 옛날부터 이런 게 있었어요. 아, 보통은 대부분이 이 주 안에 이제 뭐 증상이 나오든 아니면 확진을 받든 이 주 안에 이게 증상이 나타나는데, 어, 이 주가 지난 뒤에, 아, 이제 이 사람은 확진자가 아니구나, 나가! 라고 했는데 며칠 뒤에 아프고 가서 검사하니까 확진받는 이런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런 정책까지 냈어요. 新发地集中观察人员隔离期满核酸检测阴性的，再观察十四天。 이게 무슨 말이면, 그 신파디라는 시장에서 거기서 코로나가 이제 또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어, 격리된 사람들은 십사 일 뒤에 음성이 나와도 십사 일 더 관찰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격리 이십팔 일이에요. 베이징 신파디 거기서 이제 접촉하고, 어, 의심 환자로 분류된 사람들은 격리 이십팔 일입니다. 자, 그리고 중국 관련된, 어, 요런 기사가 있는데요. 중군부 캔시노 공동개발 코로나 백신 국내 사용 승인. 홍콩 생명공학사인 캔시노 바이오로직스는 이십구 일 중국 군부가 군연구소인 베이징 생명공학연구소와 자사가 공동 개발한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군대 내 사용을 승인했다고 밝혔다. <gasps> 벌써 사용을 승인했다고요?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캔시노는 이날 홍콩 증권거래소에서 제출한 임상시험 자료에서 이 군용 백신의 안전성이 매우 양호하고 코로나십구를 예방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설명했다. 캔시노는 이어 중국 중앙군사위원회가 지난 이십오 일 이 백신의 사용을 일 년간 승인했다고 밝혔다. 다만 캔시노는 추가 승인 없이는 이 백신의 사용을 확대할 수 없다고 강조했다. 또한 중국에서 일, 이 단계 임상시험을 거쳤지만 이 백신이 궁극적으로 상용화될 것임을 보장할 수는 없다고 덧붙였다. 현재 세계보건기구가 등재한 백삼십일 개 후보 백신은 임상 전 단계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상업적 사용이 아직 승인된 것은 아직 없다라고 하고 있네요.
야, 근데 먼저 이렇게 군인한테 이렇게 투여해도 되나? 그 다음에 인도 소식입니다. 인도 연속 신규 확진 이만 명에 뭄바이 폐쇄 한 달 연장이라는데. 자, 여러분들, 아, 아까 제가 이거 오늘 확진자 수를 안 읽어드렸는데, 아, 좀 심각한 나라 몇 개 위주로 보겠습니다. 일단 미국 오늘도 확진자 수 삼만 명 넘고요. 아, 브라질 오늘 확진자 수 이만 육천여 명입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가 확진자 증가수 육천칠백 명이고 인도가 오천팔백 명입니다. 그리고 페루가 삼천사백 명, 칠레 사천이백 명, 이란 이천오백 명, 멕시코 사천 명, 파키스탄 삼천육백 명이고 터키 천사백 명, 사우디아라비아 사천 명이고 방글라데시 사천 명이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육천삼백 명입니다. 그리고 콜롬비아가 삼천이백 명, 이집트가 천이백 명, 아르헨티나 이천이백 명, 인도네시아 천 명, 이라크 천팔백 명, 파나마 천 명. 그리고 지금 이 시간까지 전 세계 확진자 증가수 집계된 게 십삼만 사천 명. 오늘 열두 시까지 하면 오늘 확진자 증가수 한 십사만 명 좀 넘겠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인도, 어, 아, 인도. 하, 인도가 연속 신규 확진자 계속 이만큼 많이 늘고 있으니까, 어, 뭄바이 폐쇄 한 달을 연장한다는데, 여러분들 그 사진 봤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인도에도 확진자 수가 워낙 많으니까 이 큰 이렇게 체육관, 그리고 막 큰 뭐 이런 공장, 공터 이런 데를 막 그 병상을 만드는데, 와, 진짜 환경이 굉장히 열악합니다. 거의 무슨 그냥 나무 판때기 한 개 깔고, 그냥 나무 판때기 한 개 깔고 아무것도 없어. 그게 병상인 거야. 그리고 뭐 브라질이랑 미국은 지금 뭐 그냥 뭐 서로 누가 많은 확진자를 많이 배출하나 뭐 레이스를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 와중에 지금 중국이랑 인도는 국경에서 계속 마찰이 일어나고 있죠. 그죠? 그리고 어, 인도도 인도지만 지금 중국은, 아, 중국은 또 코로나뿐만 아니라 중국 이십팔 일째 폭우경보, 산샤댐 붕괴설 속 대홍수 악몽. 지금 중국이 홍수 때문에 난립니다. 자, 이게 좀 생생한 영상일 것 같은데, 요거는, 예, 이거는 중국 측에서 찍은 영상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도시 홍수가 이 정도입니다. 어? 여러분들, 도시 홍수가 이 정도예요. 지금 여기 자동차 보이시죠? 자동차. 어? 어, 지금 사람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어? 지금 이게 여러분들 그냥 평, 평범한 도로예요. 그냥 도로가 지금 물이 이런, 이러는 거야. 도로예요, 그냥. 아, 차들이 서 있잖아요. 그죠?
거의 뭐 도시 전체가 잠기고, 그 다음에 그 댐이 무너진다는 또 얘기가 있잖아요. 아, 근데 그, 그거 중국 측에서는 아, 절대 무너질 일 없다. 이거보다 훨씬 더 센, 어, 더 높은 수위까지 올라가도 끄떡없다라고 중국 정부 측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뭐 외신에서는 아, 뭐 이렇게 뭐 위성 사진을 보여주면서 댐의 위치라든지 그 다음에 댐이 약간 좀 이렇게 뭐 휘어졌다라든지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한데, 아, 그건 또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그 댐이 무너질지 안 무너질지는 아무도 몰라. 하지만 만약에 제가 그 댐 근처에서 사는 사람이라면 나는 탈출을 했을 것 같습니다. 거기 절대 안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또 중국에서는, 하, 참 중국에서는 이런 거 잘 막아. 홍수가 지금 나오는 이런 영상도 지금 또 인터넷 올리는 거 금지했습니다. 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아니, 홍수 났으면 홍수 났다고 하지 그걸. 아무튼 지금 중국은 또 이런 것 때문에 골머리를 썩고 있는데, 지금 또 중국은 어, 미국이랑도 한판 하고 있고 인도랑도 한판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 이, 이거, 이거는 코로나랑 관련이 없는데 지금 뭐 약간 좀 지금 러시아도 러시아도 약간 좀 중국에 압력을 넣고 있어요. 지금 이, 이 관계를 아시나요, 여러분들? 그리고 뭐 중국이랑 미국은 또 홍콩 문제로 또 계속 붙고 있죠, 그죠? 중국 홍콩 문제 악질 대응, 미국인 비자 제한, 미의 맞불. 이십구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국이 홍콩의 자유를 억압한다고 간주되는 중국 관리들의 제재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한 것에 대한 맞대응이다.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이 이른바 대중제재를 가함으로써 홍콩에서 국가보안법이 입법되는 것을 방해하려 하고 있지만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이에 대한 대응으로 홍콩 관련 사안에 대해 터무니없는 행동을 하는 미국인 개인에 대한 비자 제한을 가하기로 했다라고 말했다. 다만 어떤 미국인이 비자 제한 대상자인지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다. 이 같은 발표는 중국의 최고 의사결정 기구인 전국인민대표대회 전인대가 홍콩에 대한 국가보안법 초안을 심의하는 가운데서 나왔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은 지난 이십육일 천구백팔십사 년 중영 공동선언에서 보장된 홍콩의 높은 수준의 자치권을 훼손한 중국 관리들에 대해 비자 발급 제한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은 홍콩의 자치를 침해한 중국 공산당 간부들을 처벌하겠다고 약속했다며 이날 우리는 그 조치를 취했다라고 설명했다. 중국이 아주 사방이 적이네요. 그죠? 근데 중국은 지금 자기들의 이런 상황을 모를까? 그리고 미국은 또, 아, 미군이 대만에서 합동훈련을 하는 장면을 첫 공개했다는데, 어, 중국의 경고 신호라고 하네요. 중국과 대만의 군사가, 군사적 긴장이 높아지는 가운데 미군이 대만 내에서 앞서 실시한 양국 합동 훈련 장면을 처음으로 공개했다고 대만 언론이 이십구일 보도했다. 차이잉원 집권 이 기 이후 대만을 겨냥해 고강도 압박을 하, 가하는 중국을 견제하고 대만과의 안보 협력을 과시하기 위한 포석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그리고 일본은 또, 에, 뭐 여러분들도 기사 보셨다, <laughs> 보셨겠지만 한국의, 어, 지 세븐 가입을 반대하고 있다고. 일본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 백십 명, 이틀 연, 연속 백 명대. 일본도 지금 유흥가 위주로 지금 많이 퍼지고 있죠, 그죠? 야, 지금 전 세계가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참. 그리고 트럼프는 여전히 마스크를 안 쓰죠, 그죠? 그래, 뭐 쓰든 말든. 아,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네요. 이거 보셨어요? 예, 일억 팁 받는다. No mask 손님 거부한 스타벅스 직원. 미국에서, 어, 스타벅스 직원인데 어떤 사람이 이제 마스크를 안 쓰고 들어왔는데 그, 거, 그 손님을 거부를 했대요. 마스크 안 쓰시면 안 받아주겠다고. 그러니 그 사람이 아이고 나 마스크 안 써가지고 받아주지도 않는데 다음에는 경찰을 데리고 와야겠구만, 이렇게 비아냥식으로 그거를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그런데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직원을 더 응원을 했대요. 이 손님이 받을 팁이 뭐 일억 정도 된다는데, 지금 이런 시기에 저는 이런, 어, 조치가 굉장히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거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해요. 지금 미국은 확진자 수가 지금 이백육십사만 명이에요. 뭐 또 여기 뭐 기사가 있는데, 아, 또 일가족 뭐 이십팔 명 집단 감염. 아. 근데 그 이 이백육십사만 명 중에 가족 집단 감염이 뭐 이 한 가족만 있겠어요? 이런 비극이 계속 일어나는데, 아이고 이걸 뭐. 그리고 또 이거 유럽 소식인데, 아, 마스크 꺼리는 서구인들 북유럽에선 오 퍼센트도 안 써. 얼굴이 곧 정체성. 마스크 쓰는 거 극도로 꺼려. 초기 마스크 효용성 둘러싼 논란도 영향 미쳐. 일부 정치 지도자 잘못된 메시지 확산에 일조. 유럽에서는 여전히 마스크를, 아시아권에서는 마스크 착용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데, 음? 미국이 한 칠십일 퍼센트, 독일이 육십사 퍼센트인데 북유럽 국가들에서는 마스크 착용률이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네. 여러분들, 이란이 미국 대통령 트럼프의 체포영장을 발부했다고 합니다. 미사일 공습으로 이란 사령관 살해 혐의, 임기 마쳐도 끝까지 추적해 기소하겠다라면서. 야, 이게 가능할까요? 임기 마친 뒤에도 끝까지 추적하겠다라고 하는데, 야, 이게 가능할까? 그래도 여러분들 임기가 끝난다고 해도 미국의 대통령들은 어느 정도 이 대통령의 이 보호를 받으면서 이렇게 살아가지 않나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라크 건설 현장에 한국인 직원이 사망했다는데 코로나로 의심이 된다고 합니다. 아, 이라크에서? 이라크도 지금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란에서는 코로나십구 하루 사망 백육십이 명, 발병 이후 최다. 야, 이거 잡힐 생각을 안 하네. 자, 일단, 일단 오늘, 오늘 뭐 기사 전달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